코인 투자자분들 반갑습니다. 코인트레이더 고래트레이더입니다. 현재 시간 8월 8일 금요일이고요. 오전 7시 30분을 앞두고 있습니다. 오늘 정말 새로운 좋은 소식이 들려옵니다. 드디어 우리가 그토록 기다리던 미국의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과의 소송 공식 종료 선언이 이렇게 속보로서 올라오게 되었고요. 오전 6시 35분에 올라왔습니다. 자, 이 내용을 한번 살펴보자면 연방검사 출신 제임스 필란 변호사가 뭐라 그랬죠? 일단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리플 공동 설립자 등등. 자, 리플 측과 SEC 항소와 리플의 교차 항소를 공동으로 기각하는데 합의를 했고, 양측은 이거에 따라서 비용과 수수료를 부담하기로 했다. 각자. 자, 그리고 이에 따라서 리플과 SEC 소송은 공식 종료가 선언이 되었습니다. 자, 일단은 공동 기각 신청서를 제출을 한 부분인 거기 때문에 최종적인 어차피 도장은 법원에서 판단을 할 내용인 거고, 그 날짜만 받은 부분인 거고, 결국엔 확정이 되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더 축하드린다고 말씀드리겠고요. 2020년 12월부터 시작되었던 소송은 공식 종료되었습니다. 우리 모두 다 같이 리플 많은 응원을 하는 차원에서 리플 뭐라고 적을까요? 댓글창에다가 리플 종료 이렇게 남겨주셔서 나머지 그 이후로 펼쳐질 전략까지 오늘의 영상에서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영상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따봉 버튼과 구독, 전체 알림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한 2시간 정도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어요. 바로 이 코인거래소 채널에 올려드렸는데 이때는 이 소식이 들려오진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과는 조금은 변동이 되었겠지만 일단은 여기서 추가된 건 딱 하나입니다. 소송에 대한 공식적인 종료. 그래서 오늘의 영상에서는 여러분들이 이런 수익들 많이도 챙겨 가보셨으면 좋겠어요. 리플은 리플대로 수익 챙겨 가시고 나머지 알트코인들도 오늘 영상에서 추천 받으셔서 7%, 10%짜리도 이런 수익들도 꽉꽉 채워 가보시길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트레이딩적인 관점에서 한번 같이 보자면 리플 같은 경우에는 4,500원대, 야, 8%의 상승을 보여주고 있어요. 1시간 봉을 보더라도 야, 이거 매도의 사인을 내가 함부로 내지 못하겠다, 이런 이야기가 나올 정도로 시세 정말 강합니다. 그리고 4시간 봉 보더라도 이 똑같죠. 매도에 대해서는 전혀 이야기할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상승이 강력한 모습을 그려주고 있어요. 일단은 이 전고점 매물들을 다 돌파를 했고, 이제 남은 구간은 4,800원대의 매물들이 이렇게 남아있지 않느냐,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 직전 영상에서도 한번 좀 짚어드리긴 했는데 리플은 굳건하게 들고 가는 게 저는 맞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다. 그게 결국에 4,285원이었습니다.
이 가격에서도 들고 가야 된다고 말씀드린 거고, 요거 시간 얼마 안 돼요. 제가 새벽에 5시 40분경, 그래서 영상 업로드 시간은 6시 조금 넘은 시간에 올려드렸던 부분인 건데, 결국엔 이 XRP 리플 많은 분들을 기쁨에 환호에 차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제가 텔레그램으로도 소식들 빠르게 전달 드렸었죠. 보면 6시 42분에 전달 드렸는데요. 이 영상 뉴스 올라왔던 거는 6시 35분에 이렇게 속보로서 올라왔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다 제공을 하고 있으니까 영상 후반부에서 이렇게 어떻게 좀 이 텔레그램을 보는 방법과 무료로 정보 받는 방법들 이런 거 다 한번 다 전달 받으셔서 수익도 꽉꽉 채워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또 트레이딩적인 관점으로 조금 더 봐야겠죠. 자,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 전고점은 3.3달러 근처예요. 근데 전고점까지도 도달을 했기 때문에 일부는 뭐 돈이 내가 당장 필요해. 그럼 그 필요한 돈만큼은 조금은 매도해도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고, 근데 내가 뭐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좀 길게 갖고 갈 거야 라는 이렇게 생각을 하는 분들은 당연히 XRP를, 당연히 리플을 매도하면 안 되겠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우리가 보고 있는 거, 일단 소송이 종결이 되었고, 그 다음 뉴스 기다리는 게 뭘까요? 일단은 리플의 직접적인 부분으로서는 아무래도 이번 상승 사이클에서 ETF, 자, 요거는 10월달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었죠. 자, 10월달에 ETF에 대한 부분과, 자, 간접적으로 우리 볼 수 있는 건 금리 인하에 대한 부분들도 한번 생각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금리 인하까지도 우리 한번 또 기다려보면서 리플을 좀 굳건하게 들고 가는 투자 전략으로 가보셨으면 좋겠고요. 그럼 나머지 알트코인 추천들도 한번 소식을 좀 전달 드릴게요. 일단 뭐 리플에 대한 소식은 가장 중요한 이 핵심 포인트만 전달드리면 오늘 충분한 설명 드린 것 같고요. 그래서 이 이더리움 알트코인의 대장이죠. 3880달러 직전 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는 여기까지도 또 한번 노려볼 자리가 오지 않느냐. 여기 그려드리면 이더리움 기준으로 달러 기준으로 3900달러대, 3930. 일단 1차적으로는 요 정도 왔을 때 뭐 물량을 소화하는 과정을 잘 지켜봐야겠죠. 아무래도 직전 최고점 라인에서는 일부 약간의 매도세가 나올 거다. 그래서 만약에 레버리지 쓰는 분들은요, 지금부터 물론 당연히 상방을 베팅하고 계시겠지만 조금씩은 조심해야 된다.
전고점을 살짝 돌파하고 나서 조정이 나올 것 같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있어요. 지난 영상에도 근데 예고 드렸다시피 이 빗각선을 계속해서 두드려 맞았었고, 두들겨 맞고 다시 올라와주고 눌러주고 나서 이렇게 올라오는 이런 모습들을 그려주잖아요. 그래서 여기서 일부 매수가 되셨던 분들은 이더리움 기준으로 해도 여기서도 이미 5.7%, 그리고 제 영상을 좀 오래 보신 분들은 이미 하얀 선에서부터 해서 15%대 수익 이런 거 끌고 가고 계실 거예요. 수익 보고 계신 분들 축하드리겠고요. 리플도 이더리움도 수익 보고 계신 분들은요, 댓글창에 종목과 몇 퍼센트 수익 보고 계신지 좀 적어주시면 너무나 감사할 것 같아요. 그럼 또 업비트 가서 한번 종목 보겠습니다. 이더리움 534만원 구간. 자, 일봉 보면 자, 어디까지 일단은 전고점 보고 있어요? 570만원대예요. 570만원대 되면 내가 돈 좀 필요해. 그럼 당연히 매도를 일부 그만큼만 매도를 진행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는 옴니 네트워크 요거를 좀 수익을 챙겨가고 계신 것 같아요. 근데 이 옴니 네트워크는 제가 또 일부 매도 사인이 나왔죠. 그래서 옴니 네트워크도 제가 텔레그램에다가 매도 사인을 일부 내드렸는데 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올라가서 보겠습니다. 자, 옴니 네트워크 6,955원. 그리고 최고치까지는 몇 프로 나왔어요? 네, 25% 수익까지 발생을 했습니다. 스타코인 채널에서 영상을 올려드렸었죠. 그래서 그때 가격이 5,890원이었어요. 사실 뭐 이렇게 보이시죠? 5890 가격에 이렇게 추천이 나갔었던 종목인 거고, 결국엔 뭐 지금 이 6,500원대 이상, 자, 7,400원대까지 올라왔었죠. 이런 종목들도 단 하루 이틀 만에 쭉쭉 수익 만들어 드리는 모습들 만들어 드리고 있고요. 자, 지금 이 XRP 리플이 4,500원 밑으로 살짝 내려오고 있습니다. 일봉부 보면 매물을 소화하고 있는 과정. 그래서 여러분들이 초단기적인 부분들 제가 좀 트레이딩을 잡아드리면 되게 좀 부정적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많긴 해요. 자, 그런데 일단 초단기라는 부분들도 좀 이해를 하고 가시는 게 좀 좋을 거다. 그냥 중장기로 해서 그냥 무조건 들고 가세요 하고 그냥 무식한 발언을 하는 말도 안 되는 유튜버들이 많은데, 이런 단기적인 라인까지 정확하게 잡아주는 게 진짜 트레이더가 아니냐, 좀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좀 돈을 벌 수 있는 종목 좀 추천해 주십시오 하는 분들 계실 거예요. 사실 직전 영상에서 제가 솔라나는 한번 추천 나갔어요. 그런데 뭐 24만원 밑에 이 구간들 저는 이거 괜찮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이 24만원 밑으로는 솔라나 담아보셔도 좋을 것 같다. 노란 이평선들 이제 다 눌러줬고 24만원이면 감사합니다 하고 thank you 하고 받으세요. 일봉 보면 너무나 좋잖아. 그죠?
제가 오늘 이 리플에 대해서 수익이 많이 나는 분들이 정말 엄청나게 쏟아지는 이 문자들 통해서 정신이 없는 와중에 제 휴대폰을 껐어요. 와, 그래서 리플 얼마에 매도해요 막 이런 말씀들을 계속 하고 계신데, 텔레그램을 다 나와 있으니까 텔레그램에도 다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제가 지금 말이 막 많이 꼬이죠? 그래서 정말 수익 감사하다는 메시지들 너무 많아서 정신없어서 제가 말이 중간중간 꼬이긴 합니다. 자, 일단은 솔라나 직접적으로 24만원 정도 요 구간 추천드리겠고요. 그리고 이번 주 또 도지코인에 대해서도 시세 한번 좀 제대로 만들 거예요. 제가 밈코인 많이 이야기 드렸었죠. 정말 고생을 많으셨을 겁니다. 그래서 도지코인도 300원 이상 올려놨기 때문에 이제부터는 굳건하게 들고 가시면서 수익 더 많이 만들어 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에테나 같은 경우 들고 있는 분들 계실 거예요. 이 종목은 일단 전고점까지 무조건 보세요. 그래서 940원 근처까지는 저는 일단은 무조건 갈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런 것도 에테나 이번 주 일주일 안에 충분히, 일주일도 안 걸리겠죠. 주말 요 안으로 이틀 3일 안으로 충분히 그 구간은 도달을 할 것이다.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칼데라 같은 종목은 제가 이야기 드렸던 건 4시간 봉상에서 빨간 색깔 이평선 여기 돌파해야 된다고 말씀드렸죠? 45 이평선이에요. 4시간 봉에 이 빨간 선 돌파해야 가요. 그래서 그 전에는 칼데라 혹시 들고 계신 분들 없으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또 제가 탈중앙화 플랫폼 유니스왑도 정말 이 덱스가 관련해서 무조건 들고 가야 된다고 말씀드렸던 거, 유니스왑도 축하드립니다. 지금 또 이 눌림목이 완성이 됐어요. 이 거래량을 줄이면서 눌림목이 완성되고 전고점 돌파하죠. 얘는 또 15,000원 충분히 갑니다. 그렇다면 얘도 15,000원 밑으로 매도하는 건 진짜 아니다. 최소한 14,800원, 900원까지 갖고 가서 그렇게 한번 매도 자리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또 알고랜드죠. 알고랜드는 여러분들 지금부터도 살짝 담아봐도 돼요. 근데 많은 돈을 들어가지 마세요. 얘가 시가총액 보면 3조 원으로 크지만 거래 대금이 굉장히 적어요. 거래 대금이 적기 때문에 알고랜드도 들고 가시고, 그리고 매수를 하겠다. 자, 지금 일부 소액으로만 매수하셔야 알고랜드가 갈 수 있어요. 그래서 절대로 많은 자금을 투자하신 마셔라. 알고랜드까지 이렇게 말씀드렸고, XRP 리플 과연 이번 주말 얼마나 올라갈지 오늘 안에 이 승부처 한번 만들 것 같긴 한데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고, 혹시 영상 하단은 따봉, 그리고 구독과 전체 알림 설정 눌러주셨나요?
그리고 이렇게 수익 보신 종목들 댓글로 꼭 남겨주시면 너무나 감사하겠고요. 그리고 이 고래 트레이더와 실시간으로 함께 하실 분들 아까 텔레그램도 보여드렸잖아요. 그런 부분들로 조금 빠르게 좀 빨리 캐치해 나가고 어떤 뉴스가 올라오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추천 종목들까지 막 1900%까지 예상되는 이 역대급으로 거래량 터지고 있는 이 종목들도 같이 한번 무료로 공유 받아보실 분들은 영상 하단 댓글창 보시면 무료 추천 링크 남겨놨습니다. 무료 추천 링크 클릭하셔서 신청만 하시면 됩니다. 예, 화면 보이시죠? 여기 단타 종목 추천 체크하시고요. 우리 리플 영상 보셨죠? 리플 체크하시고, 예, 그리고 대박 종목을 받아보실 분, 예, 받을 번호 연락처를 적어주시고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전 여러분들 계좌 바뀔 것이다. 충분히 바꿔갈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보면은 뭐 많은 것들을 또 추천을 드려왔었고, 이제부터 남은 건 다음 주에 발표될 소비자 물가지수 발표와 다음 달 9월 9일 날 소비자 물가지수, 그리고 9월 18일 날 새벽 3시 금리 발표까지 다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과 제가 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니까 구독 전체 알림 설정을 하셔야 라이브 방송도 시청 가능하고요. 이때 뭐 9월 달에 금리 발표하면, 금리 내리면 비트코인이 1500부터 8천만 원까지 올라가던 20년도, 21년도 시절처럼 미친 듯이 올라가게 될 거고, 소송이 종료되었기 때문에 10월 18일 날 예정이었던 리플 현물 ETF 그 전에 땡겨질 가능성도 매우 높아진 상황인 겁니다. 자, 함께 하시면서 여러분들 계좌 저번 달에 300%대 수익 난 것처럼 다시 한번 더 여러분들 계좌도 이렇게 한번 불려 나갔으면 좋겠다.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만 마치도록 할게요. 수익 보신 분들 축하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